가장 많이 벌었을 때는 얼마 버셨는지 공개 가능한가요?
이건 only 제 기준, 제 기준. 일단 하루에는 보통은 네 시간씩 일을 하거든요. 십팔만 원까지 벌어봤고,
월 수입 최고 얼마?
월 수입으로 최고 많이 벌었던 건 이백오십만 원이거든요.
굉장히 많이 버는 거 아닌가요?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투잡 대리운전 유튜브를 하고 있는 밤깨비티비의 밤깨비입니다.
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대리운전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계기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돈 때문이죠. 돈 벌려고.
투잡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 왜 대리운전을 선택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단기 알바나 이런 거는 고려도 하지 않았고, 배달 같은 경우는 초기 자금이 들어가잖아요. 오토바이가 있어야 되잖아요. 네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, 배제시켰고, 물류창고나 뭐 이런 쿠팡 뭐 이런 거는 뉴스에도 많이 나오잖아요. 누가 쓰러졌다, 노동 강도가 어떻다, 조금 무서운 마음에 그런 건 생각도 안 했고, 그래서 대리운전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대리운전이 처음에 하기에 진입장벽이 좀 낮은 편인가요?
아무래도 그렇죠. 운전면허만 있으면 심사나 이런 거는 간단하게 되니까.
대리운전을 하려면 어떤 심사 같은 걸 보는 건가요?
어플마다 다른데 주로 사용하고 있는 건 카카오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
네.
카카오 같은 경우는 삼 일 내에 보험 승인이 나요. 보험만 승인이 된다면 누구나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는.
가장 많이 벌었을 때는 얼마 버셨는지 공개 가능한가요?
이건 only 제 기준, 제 기준. 일단 하루에는 보통은 네 시간씩 일을 하거든요. 십팔만 원까지 벌어봤고, 월로 쳤을 때는 그렇게 되진 않아요.
시간당 사만 원이 넘는 건가요?
어, 그쵸.
어, 굉- 굉장히 많이 버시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게 평균은 아니고 제가 그 금액을 벌었을 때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날이거나 눈이 굉장히 많이 오거나 어느 특수한 날 다른 기사 선배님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단가가 많이 올라가요. 그럴 때 조금 많이 벌었던 적이 있습니다.
비가 오는 날 많이 벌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 비 오는 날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 정상 아닌가요?
네.
왜 공급이 작아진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?
위험하잖아요. 콜 하나를 수행하고 또 다른 콜을 잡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우산을 쓰고 걸어가는 불편함이 존재하고, 공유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를 탈 수도 없고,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는데 만약 오지 같은 데 들어가면은 위험 부담이 있거든요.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잘 나오지 않아요, 선배님들이.
월 수입 최고 얼마?
월 수입으로 최고 많이 벌었던 건 이백오십만 원이거든요.
굉장히 많이 버는 거 아닌가요?
그쵸. 누가 보면 많이 버는 거고 누가 보면 좀 적게 버는 건데, 부업으로 이 정도면 저는 사실 되게 만족하거든요.
몇 시간 하셔요?
평균 하루에 네 시간, 주 오 일, 한 달로 치면 팔십 시간, 백육십만 원, 백오십만 원을 목표로 시작했는데 이백오십 벌린 달은 야호 하면서 좋아했죠. <laughs> 대리운전이 진짜 짱이라고 봐요.
유튜브 하고 나서 좀 조언을 많이 얻으신 편인가요?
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정보를 주고 재미를 주기 위해 시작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워낙 지금 초보이다 보니까 선배님들이 도움을 너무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.
그 선배님들이 알려주셨던 뭐 꿀팁이라든가 킥 같은 게 있나요?
네. 제가 했던 무언가를 영상으로 보시고 그거보단 이런 선택이 더 좋았을 것 같아 라는 조언들을 해주시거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경험과 노하우로 쌓아가면서 초반보다 지금 한 두 배 정도는 더 수익을 발생시키고는 있어요.
받았던 조언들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?
지역이요, 지역. 우리가 살면서 구단위는 어느 정도 알아요. 근데 동은 모르거든요, 잘. 하나하나 알려주시면서 여기 구에 갔을 땐 여기 동을 가라. 여기 동에 갔을 땐 여기를 가라. 그게 정말 큰 도움이에요. 그 지역을 모르면 콜을 잡을 수가 없어요.
지역을 모르면 왜 콜을 못 잡죠?
콜이 뜨면은 영 점 일 초 만에 콜이 사라지거든요. 동을 모르면 콜을 잡을 수가 없는 게 그 동이 좋은지 나쁜지 판단이 안 서요.
뭐,
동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그 동에서 어느 쪽으로 가야 콜이 나온다, 이런 것들. 무조건적으로 사람 몰리는 곳으로만 가서 콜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. 또 이게
음, 사람이 많은 곳에 가야 콜이 많은 게 아닌가요?
사람 많은 곳에 가면 기사 선배님들도 많아요. 이 카카오에는 점수라는 게 존재하는데 점수가 높을수록 우선 배정권이 존재하거든요.
네. 어.
그러면 저보다 높은 사람이 이 지역에 많으면 저한테 콜이 보여지지가 않아요. 그 영 점 일 초 싸움에서 저에게 순서가 오지 않아요.
아, 다른 대리기사님들은 오만 원, 칠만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밤깨비님은 십만 원 넘게 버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거죠. 제가 보기에. 비결이 따로 있는 건가요?
어, 이거는 잘못된 정보 수집을 하신 것 같아요.
어, 제가요?
네, 제가 가장 낫습니다.
어, 그런가요?
네, 이제 십팔만 원까지 벌어봤고,
그러면 대리운전 할 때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느끼신 부분들이 있나요?
멘탈 관리거든요. 멘탈 관리.
멘탈 관리요?
뉴스에서 나오는 폭력을 쓰고 뭘 하고 이런 거는 너무나 소수의 얘기고, 좋은 콜을 잡거나 아니면 집에 갈 수 있는 복귀 콜을 잡을 때가 있거든요.
네.
그 순간에 취소당하는 일이 많아요.
왜죠?
어, 일단 술 먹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주소를 잘못 찍었다, 금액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높다. 제일 멘탈이 흔들리는 건 어? 대리예요? 저 택시 부른 건데? 이런 경우들이 많-, 많아요. 그럴 때 진짜 멘탈이 녹아내리거든요. <laughs> 그럴 때 멘탈을 잡고 다시 다음 콜을 잡냐 못 잡냐, 요것이 제일 큰 관건인 것 같아요.
대리운전을 하고 갔어. 도착지가 다시 대리를 잡을 수 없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 탈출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
단순합니다. 걷거나 뛰거나 혹은 대중교통이 있으면 너무나 좋고, 아니면 공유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가 있다면 당연히 또 너무나 좋고요. 하지만 그게 어, 없는 상황이라면 걷고 뛰어야죠.
제일 많이 걸었다?
예.
뛰어서 도착지를 탈출하신 게 몇 킬로 정도 되는지 들을 수 있을까요?
최고 많이 걸었던 거는 한 사 킬로미터? 시간도 꽤 걸렸고 평지도 아니고 언덕도 엄청 심하게 있던 구간을 사 킬로미터를 걸었거든요. 와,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. 실수로 잡은 거예요. 아까 말했지만 지역을 모르면 그렇게 잡게 돼요.
어,
왜냐면 콜이 계속 못 잡으니까 지역을 몰라서 영 점 일 초 고민했다가 콜을 놓치고, 아이씨 그냥 아무거나 가! 이러면서 누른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그런 지역인 거예요.
아, 도착한 곳에서 새로운 콜이 없다면 대기 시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제일 많이 대기했을 때가 그럼 얼마나 되세요?
최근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동탄에 가서 한 시간 오십 분인가 두 시간 정도를 그냥 계속 덜덜 떨면서 <laughs> 콜창만 보고 있었습니다. 계속. 크리스마스 이브에 콜이 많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없더라고요. 그것도 경험이고 노하우잖아요. 그래서 선배님들은 다 서울로 나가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첫 콜로 동탄이 뜨니까 동탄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평상시에 가던 곳이니까 당연히 콜 있겠지 하고 갔는데 없어요.
네. 뭐 한 시간에 이만 원에 갔어도 거기서 두 시간 대기하면 손해보는 게 되잖아요.
그쵸. 근데 이거는 사실 예측할 수도 없고 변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진상? 혹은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?
진짜. 많은데 <laughs> 뉴스에 나오는 폭력성을 가지고 있다거나 욕설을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저한테 무리수를 던지는 사람들을 그냥 진상으로 생각하는 건데, 저는 고주파에 조금 약하거든요. 고깃집에서 나오시는 손님들의 구십 퍼센트는 이빨에 고, 고기가 끼세요. <laughs> 그 고기를 어떻게든 빼겠다고 막 이런 소리를 계속 내시거든요. 한 두세 번 듣고 뭐 열 번 듣고 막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. 운행하는 삼십 분 내내 이거를 삼 초에 한 번 들으면 <laughs> 사람이 정신이 나가요. 진짜 정신이 나가고 혼미해지고 어지럽고 손님한테 피해 안 가고 좀 민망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제 길을 이렇게 살짝 막으면서, 그래도 고주파는 뚫고 들어옵니다.
기억에 남았던 따뜻했던 순간.
진짜 많아요. 일단은 그 따뜻함을 돈으로 <laughs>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술도 먹었겠다. 이제 보너스로 만 원, 이만 원, 오만 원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장난이고, 어, 대리기사한테 고개 숙여가면서 인사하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. 영업 뛰시는 분들은 술 먹을 일이 진짜 많거든요. 그분들은 대리기사가 없으면 집에 갈 수 없다라는 걸 본인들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엉뜨까지 친절하게 다 세팅해 주시고 <laughs> 감사하다, 고맙다는 말을 꼭 해주세요.
같은 사람으로서 저 사람이 나를 존중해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 감사한 마음이 드나 봐요.
그런 것 같아요. 조금만 따뜻해도 그 따뜻함을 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주변에서 걱정은 안 했나요?
주변에서 걱정 많이 하죠. 다른 건 다 버리더라도 술 먹은 사람을 계속해서 만난다는 거는 저 또한 걱정은 돼요. 다만 제가 부업을 시작한다는 건 돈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. 그 걱정보다 카드값 메꾸는 일, 대출값 갚는 일, 이게 더 중요합니다, 지금은.
예비 신부님은 뭐라고 걱정하시던가요?
첫 번째로 응원은 해주는데 상당히 많이 걱정을 합니다. 일부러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있어요. 그 영상을 보면서 걱정을 좀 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한 것도 있고, 반대로 걱정되고 불안하니까 오히려 못 보더라고요.
뭐라고 안심시키셨어요?
저 안심 안 시켰어요. <laughs> 그냥 합니다.
혹시 부모님도 알고 계세요?
아, 부모님은 아직 모르시죠.
왜 부모님한테 말씀을 안 드렸어요?
어, 마음 아파할까봐. 마음 아파할까봐 차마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마음 아플 일도 아니고 필요한 추가 수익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 걱정하실까봐 아직 그냥 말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이제 콜 잡으려고 하시는 건가요?
아, 네, 제가 항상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일을 시작하거든요. 근데 지금 연말이라서 콜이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요. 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대리기사인데요.